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 박홍주입니다. 오늘은 인공와우 수술을 앞두고 있는 환자들이 알아야 될 여러 가지 지식에 대한 여러 가지 시리즈 중에 하나인 인공와우 수술 자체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수술한 다음에 어떤 일이 이제 발생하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입원과 퇴원을 하게 되고 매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인공와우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말씀을 드리면 인공와우는 소리를 잘 듣게 만드는 기기인데 보청기를 사용을 해도 잘 못 듣게 되는 환자한테 사용하는 기기입니다. 일반적인 보청기의 기능은 밖에서 오는 소리를 귓바퀴에서 받아들여서 고막에 소리가 들어가면 이 안에 이소골이라고 조그만 세 가지의 뼈가 있는데 이소골이 움직여서 이 안에 있는 달팽이관에 이 소리 에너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소리가 출렁출렁하면서 이 달팽이관 안에 있는 유모세포를 자극을 해서 그 유모세포가 그 안에 있는 청신경을 자극을 해서 전기신호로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청신경에서 그 전기신호로, 소리 신호가 전기신호로 바뀐 것이죠. 전기신호로 해서 이제 대뇌로 보내주게 되면 잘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청력이 많이 나빠지면, 적당히 나빠지면 보청기만 써서 소리를 크게 들려주면 잘 듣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달팽이관의 유모세포가 많이 손상이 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아무리 소리를 많이 넣어도 소리가 들리기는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안 들릴 수도 있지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다행스럽게도 그런 경우가 이 유모세포가 손상이 되더라도 안에 청신경은 그대로 살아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른에서 특히 잘 듣다가 못 듣게 되신 어른에서는 인공와우를 수술을 해서 이렇게 전극을 안에다 넣게 되면 이 전극을 통해서 직접 신경을 자극을 해서 잘 듣게 되는 거고, 이 인공와우라는 기계는 이 바깥에서 소리를 받아서 이 안으로 쏴주면 이 안에서 소리를 전기로씩 바꿔서 안에 자극을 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인공와우는 두 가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가 밖에서 볼 수 있는 어음 처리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밖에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어음 처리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귀걸이형으로 되어 있는 어음 처리기가 있습니다. 이 어음 처리기의 기능은 밖에서 오는 소리를 잡아서 이 뒤에 있는 스피치 프로세서, 어음 처리기에서 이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꾸게 되는 것이죠. 전기 신호를 바꾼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안테나 같은 transmitter를 통해서 안에 수술할 때 집어넣은 내부 기기의 전기 신호로서 전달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수술을 해서 미리 이제 집어넣어 놓은 이 내부 기계에서 이 전기로 온 소리를 받아서 그 소리를 전기 신호를 받아서 이 안에 와우 안에다 넣어놓은 이 전극을 자극을 해서 소리를 청신경을 자극해서 청신경으로 직접 자극을 해서 듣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소리가 밖에서 들어와서 고막에서 들어와서 이 귀 달팽이관에서 이 유모세포가 전기 신호로 바꿔서 청신경을 자극을 하는데 이 달팽이관이 망가졌기 때문에 아무리 소리가 들어와도 소리를 전기 에너지로 못 바꾸니까 못 듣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렇게 전극을 직접 와우 안에다가 삽입을 해서 각 부위별로 주파수별로 다양한 자극을 줘서 소리를 직접 신경을 자극을 하면 이게 이제 듣는 걸로 되는 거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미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어쨌든 인공와우 수술을 이제 예정을 하신 분들은 이제 다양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외래에서 다 시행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너무 환자가 너무 왔다 갔다 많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대부분의 편의를 위해서 수술 2, 3일 전에 입원을 해서 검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슨 검사를 하냐면 이제 청력 검사를 해야 되겠죠. 만일에 보험에서 지원을 받게 된다면 당연히 청력 검사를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이 보험 기준에 맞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청성 뇌간 반응을 통해서 이게 정말로 안 좋은지도 객관적으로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다양한 평형기능 검사를 해서 귀는 듣는 청력기관과 균형을 잡는 평형기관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청력기관이 손상이 된 경우는 평형 기능에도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다음에 수술한 다음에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 이상 여부를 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수술하기 전에는 CT와 MRI를 찍게 됩니다. 그래서 CT를 찍게 되는 이유는 중이 수술을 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구조물이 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내이의 기형이 있는지를 볼 수 있고, MRI는 이 내이 기형을 좀 더 자세히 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안에 청신경이 얼마나 잘 유지가 돼 있고 어느 형태로 살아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른 이제 우리 그 비디오에 보시면은 이 청신경이 어떻게 생기는 게 좋고 어떻게 굵게 있어야 좋은지에 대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MRI를 통해서 뇌 전체에도 또 다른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고, 그다음에 청신경 자체도 잘 모양이 돼 있는지, 그다음에 청신경의 굵기도 좋은지, 그다음에 뇌 자체에서의 문제가 이상이 없는지를 CT와 또 다른 각도에서 MRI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즘은 이제 난청과 치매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이 많다는 것이 밝혀졌기 때문에 이 인지 기능에 대한 검사도 수술하기 전에 꼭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수술을 하게 된다면 이제 입원을 하셔서 보통은 이제 전날 입원을 하든지 아니면 이제 검사가 필요하면 2, 3일 전에 입원을 해서 검사를 진행한 다음에 이제 수술하기 전에 전신마취 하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날 12시, 저녁 12시 이후로는 이제 식사를 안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귀 뒤에 있는 머리카락을 한 3cm 정도 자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술할 때 깨끗하게 머리카락이 없게 하기 위해서.
여성분들 같으면 뭐 머리가 길기 때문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남성분들은 이제 3cm 정도 자르니까 약간 보기가 그럴 수 있지만 이건 뭐 머리카락은 금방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할 때는 이 뒤에 마취를 한 다음에 이제 국소 마취를, 아무리 전신 마취여도 국소 마취를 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제 지혈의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통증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수술한 다음에도. 그래서 이제 한 6cm 정도, 5, 6cm 정도의 피부 절개를 한 다음에 이 뒤에 있는 뼈를 이제 유양동이라고 합니다. 그 유양동을 갈아내고 그러면 이제 이 안에 안면신경이 있고요. 그 안면신경 앞쪽에 조그만 구멍을 잘 뚫어서 이 안으로 이제 달팽이관에 들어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안에 내이나 이 전정기관이나 안면신경에 대해서 손상이 안 가도록 아주 경험이 많이 필요한 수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유양동을 통해서 우리 와우로 달팽이관으로 들어가는 통로를 확보를 한 다음에는 이제 인공와우의 내부 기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계, 그러니까 유양동 뒤에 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모양을, 공간을 확보를 해야만 이 안에 내부 기계를 집어넣어서 이게 움직이지 않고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외국이나 몇몇 기관에서는 이 뼈를 갈지 않고 그냥 위에다가 놓아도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경우에는 약간 튀어나와서 밖에서 만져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있는 뼈를 내부 기계의 모양에 맞춰서 약간 갈아서 이제 이 기계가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인공와우 내부 기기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내부 기기가 이게 이제 여기가 자석이 있죠. 그래서 이제 바깥에 있는 어음 처리기하고 이 자석 때문에 서로 잘 달라붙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서 이 소리를 전기 신호를 받아서 그 전기 신호를 이 선을 통해서 쏴주면 여기 잘 보이지 않겠지만 이게 좀 굉장히 조그만하죠. 이 달팽이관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 안에 이렇게 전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극을 이제 삽입할 수 있게 이 기계를 빼서 잘 모양이 잘 돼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리시버를 이 귀 유양동 뒤에 있는 미리 파 놓았던 곳에다가 이제 집어넣고, 이 전극을 하나는 이제 이 달팽이관 안에다 집어넣고, 이 그라운드 전극은 이 뼈 바깥쪽으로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인공와우 기기는 뇌 안에 넣는 게 아니라 이 두개골 바깥쪽에다 넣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 마치 이제 이 수술을 하시면 뇌에다가 이제 자꾸 넣는 거 아니냐는 환자분들께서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인공와우 수술은 뇌에 넣는 게 아니라 이 귀 바깥쪽에 넣는 거고 귀 안에다만 넣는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른의 경우에는 이미 이제 잘 들었었던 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 귀 바깥에만 넣었기 때문에 뭐 아무런 부작용이 수술만 잘하면 아무런 부작용이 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이제 굉장히 드물게 소아에서 뇌 기형이 있는 환자가 있습니다. 그 뇌 기형 중에서 특수한 기형이 있는 경우에는 이 귀 안에 달팽이관하고 뇌 안에 척수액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경우에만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이제 그 경우에도 그런 문제가 잘 생기지 않도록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른 성인에서는 인공와우 수술하실 때 뇌의 문제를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수술이 잘 됐으면 이제 수술할 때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들어가 있는지 보고요. 그래서 수술 중에서 사진을 찍으면 여기 이제 잘 보이지 않겠지만은 잘 보시면 이렇게 달팽이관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한 바퀴 한 3분의 1이나 반 정도 이렇게 돌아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하면 아, 이게 잘 들어갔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전기 자극을 통해서 이 신경에서 반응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 자극을 해서 청신경의 반응이 잘 나타나는 거 보면 아, 잘 들어갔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다음 이제 이렇게 수술을 잘 하고 나면은 대부분은 이제 약간의 통증이 있다고 그러고 약간의 어지럼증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은 다 아무 문제 없이 퇴원을 하시고요. 외국의 경우에는 입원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바로 입원 안 하고 퇴원을 하는데요. 이제 우리나라는 그 정도로 비싸지 않고 수술을 한 다음에 한 이틀 정도는 안정을 취하시고 충분히 쉬신 다음에 이제 퇴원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러한 수술의 부작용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출혈이나 안면마비, 감염, 어지럼증이나 미각 이상 여러 가지가 가능하지만 경험이 충분한 수술의 경험이 많은 경우에는 이런 문제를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수술에 대한 부작용은 거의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그렇지만 이제 드물게 이제 잔종 청력이 있는 분이 있습니다. 이미 청력이 다 죽어서 아무것도 못 듣는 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약간의 보청기를 껴서 조금은 도움이 되는데 더 잘 들으려고 수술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가능하면 그 남아있는 잔종 청력을 남겨서 수술도 해서 인공와우도 듣고 보청기도 사용을 하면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잔종 청력이 남을 수 있도록 열심히 수술을 조심히 잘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심하게 수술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 달팽이관에 들어가는 것도 이제 정원창으로만 들어가고 뼈를 최소한으로 갈지 않는 쪽으로 하고, 그 안에도 아주 미세하게 조그맣게만 만들고 그 안에 석션이나 이런 걸 하지 않고 피나 골이나 이런 다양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를 하고 스테로이드도 사용하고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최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도 한 7, 8년 전부터 이미 그러한 세심하게 잔종 청력을 보존하는 시술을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극을 거의 2, 3cm나 되는 긴 전극을 와우 안에 넣기 때문에 완벽하게 잔종청력이 유지되는 건 아니고요. 약간의 손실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남기지만 약간의 손실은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은 뭐 인공와우 수술을 하시기 전보다는 인공와우에 통해서 엄청나게 잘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하시고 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이틀 있다 퇴원을 하시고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수술한 지 한 4주 있다가 상처도 다 낫고 붓기도 가라앉으면 이제 그때 인공와우를 첫 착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핑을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2014년부터 이미 이제 조기 착용을 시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조기 착용의 의미는 그냥 수술한 다음에 바로 착용을 해서 듣거나 하루 이틀 지난 다음부터 이제 바로 착용을 해서 들으면서 퇴원을 하시는 거죠. 이제 그거의 장점은 저희가 이제 이미 연구를 많이 해보니까 수술한 지 결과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둘 다 다 잘 들으세요. 그러면 이제 굳이 한 달 동안 안 듣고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잘 들으면 좋으니까 이제 하면 좋은데, 이제 문제는 매핑이 이제 하도 밀려 있으면 그 슬롯을 잡기가 어렵고, 그다음에 이제 초기에는 아무래도 수술하고 난 다음에는 한두 달 정도는 붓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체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체형이 잘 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귀걸이형으로 먼저 사용을 하시다가 붓기가 다 가라앉으면 이제 그때 일체형으로 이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방법을 하고 있다. 이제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조기 착용을 하려면 일단 수술 부위를 아주 최소한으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굉장히 최소 침습 수술을 통해서 soft surgery라고 해서 아주 크게 문제가 없이 잘 수술을 해야 되고, 수술 시간도 빨리 짧게 해서 빨리 회복을 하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매핑의 일정 조정도 필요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의 그 인공와우 수술 시간을 한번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실제로 제가 수술하는 건 한 30분에서 50분 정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하는 것 자체는 이제 30분에서 50분 정도 걸리지만 실제로는 와서 전신마취 하시고 준비하는 시간, 그다음에 수술 시간, 그다음에 끝나고 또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사진도 찍고 그다음에 전기 자극을 해서 잘 듣는지 확인하는 시간, 이걸 다 합치면 한 평균 한 2시간 정도. 이제 그러니까 환자가 이제 들어가셔서 나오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것이죠. 저희 서울아산병원에 현재까지 누적된 인공와우 수술은 약 1,900례 이상으로 저희 병원에서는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대부분의 환자에서 부작용이 없이 아주 성공적으로 수술 결과를 가질 수 있음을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인공와우 수술 자체에 대한 이해와 그 다음에 수술한 입원 전과 입원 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그 다음에 초기에 매핑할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매핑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인공와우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영상을 통해서 개괄적인 진행 상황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